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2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안양정관장 대 한국가스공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정관장은 화요일 경기에서 삼성에도 패했다. 동아시아 슈퍼리그에서는 선전하며 성적을 냈지만 국내 리그에서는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이종현이 리바운드 10개를 잡아내며 외인에 떨어지는 골밑 수비를 만회했지만 카터와 윌슨이 23점 합작에 그쳤으고 박지훈과 최성원의 컨디션도 떨어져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가스공사는 월요일 원정 경기에서 KCC에 석패했다. LG전에서 부상을 당하며 이 경기 결장이 확정된 니콜슨의 공백에도 맥스웰 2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20점을 넣었고 이대헌과 신승민 등이 분전했지만 김낙현의 야투가 너무 터지지 않았다. 그래도 강혁 감독의 용병술과 팀 수비로 힘을 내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한국가스공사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가스공사의 승리를 본다. 니콜슨이 빠지는 가스공사지만 맥스웰 이 특유의 에너지와 수비로 팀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다. 이대헌이 내 외곽을 두루 공략하며 득점에 가담할 것이고 김낙현과 벨랑겔 이 앞선 싸움을 이겨낼 가스공사가 원정이지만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서울 SK 대 창원 LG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SK는 DB 원정에서 완패했다. 워니가 제프 위디의 높이에 고전하며 10득점 6리바운드로 시즌 최악의 경기를 했고 오재현도 야투 성공률이 나오지 않았다. 오세근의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는 점도 아쉬운데 이 경기 이후 휴식기에 들어가기에 휴식기 이후 반격을 노려야 한다. 사양 어웨이 분석 LG는 지난 월요일 홈경기에서 모비스에 역전패했다. 경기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리바운드에 가담한 양홍석이 활약했고 유기상과 이재도 등이 득점을 뽑아내며 리드를 잡았는데 막판 상대 루키인 박무빈을 제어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2위 경쟁에서 앞서 나가지 못했기에 이번 경기 승리가 필요하다. 다행인 건 좋은 피지컬을 앞세운 이바라가 최근 잘해주며 골밑 득점이 나온다는 것이다. 창원 LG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LG의 승리를 본다. SK는 오재현이 가진 거 이상을 해주며 좋은 경기를 하고 있지만 안영준과 김선형의 공백이 크다. 워니가 텔로와 이바라 상대로 우위를 가져갈 수는 있지만 고전할 수 있다. 양홍석 이 오세근과 최부경의 느린 발을 공략할 수 있고 유기상과 이재도가 외곽포를 가동할 LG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삼성생명 대 우리은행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삼성생명은 썸 원정에서 승부처를 지배하며 역전승했다. 연패 탈출 의지가 강했던 썸의 끈질긴 저항이 있었기에 고전한 경기였는데 풀타임을 소화한 배혜윤이 12점 14리바운드를 기록했고 강유린고 키아나 스미스 등이 나란히 10득점 이상을 했다. 윤예빈을 제외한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나서기에 3위 굳히기에 들어갔다. 사양 어웨이 분석 우리은행은 KB 원정에서 패하며 사실상 정규리그 2위가 확정됐다. KB가 1승만 더 거두면 우승이 확정되는 상황이기에 역전이 불가능해졌다. 때문에 남은 일정에서는 베테랑들의 체력 관리와 부상 회복을 위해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가동할 수 있다. 변하정과 고아라, 나윤정 등의 출전 시간이 늘어날 것이다. 단 플레이오프 맞대결이 유력한 삼성 상대로는 정상적으로 임할 수 있다. 우리은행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아직 박지현의 페이스가 정상적으로 올라온 건 아니지만 박혜진과 최이샘이 확실하게 제 역할을 할 수 있고 김단비가 30분 정도의 출전 시간에도 배혜윤의 골밑 득점을 막아낼 것이다. 지난 라운드 패배를 당했기에 리벤 의사가 큰 우리은행이 승리하고 미리 보는 플레이오프에서 기선을 제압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현대캐피탈 대 KB손해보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현캐는 우리카드 원정에서 충격적인 완패를 당했다. 허수봉과 함형진 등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선 선수들이 22점을 합작했지만 아흐메드가 공격 성공률 42%에 그쳤고 정광인이 경기를 길게 소화하지 못했다. 허리 통증으로 1세트 이후 빠진 정광인의 공백이 컸고 그로 인해 강점인 삼각편대를 가동하지 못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KB는 삼성화재 상대로 승리를 노렸지만 풀세트 끝에 아쉽게 패했다. 비예나가 11개의 범실을 하긴 했지만 32득점을 해결했고 황경민과 홍상혁 등이 잘해줬지만 요스바니를 막지 못했다. 그래도 전력이 떨어지던 중앙에 나선 우상조가 서브 3점과 블로킹 등으로 10점을 올리며 후인정 감독을 미소짓게 했다. 한국민의 부담을 덜어줄 카드다. 현대캐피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현캐의 승리를 본다. 허리 통증이 있는 정광인이 이 경기에도 빠질 수 있지만 아흐메드와 허수봉으로도 화력에서는 밀리지 않는다. 또 차영석과 최민호 등 중앙이 강하기에 김명관 세터가 중앙 속공으로 미들블로커 전력이 약한 KB 중앙을 공략할 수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흥국생명 대 IBK기업은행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흥국생명은 설 연휴인 월요일 원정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현대건설에 기분 좋은 셧아웃 승리를 거뒀다.
김연경이 서브와 블로킹 득점을 섞어 17점을 기록했고 윌로우와 레이나의 지원도 확실했다. 멀어 보이던 현대건설과의 승점 차를 3점으로 좁혔고 이 경기에 승리하면 다승에서 앞선 1위가 되는 상황으로 기회를 잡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기업은행은 페퍼의 셧아웃 승리를 거두며 두 경기 연속 승점 3점을 따냈다. 김희진이 모처럼 중앙에서 4득점을 기록했고 경기 초 반을 지배한 황민경의 활약이 좋았다. 정관장의 선전 속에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지고 있었는데 승점 6점을 따내며 다시 올라갈 원동력을 얻었다. 아베크롬비가 꾸준히 성공률 50%를 기록하는 점도 팀의 큰 힘이다. 흥국생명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기업은행은 하위권 두 팀 상대로 승점 3점 경기를 하며 상승세를 탔다. 그러나 흥국생명의 후반기 페이스가 워낙 좋은데다 흥국의 홈경기다. 표승주와 아베크롬비의 사이드 공격이 있겠지만 윌로우 합류 이후 삼각편대가 원활하게 돌아가는 흥국생명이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